들려주는 데이터 시각화 Jeehyoung입니다. 오늘은 이제 R 데이터 시각화 이 권에 나올, 아직 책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권에서 보여줄 차트 중에 하나인 국기와 그래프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게 이제 각 나라별로 여기 보니까 금메달, 은메달, 동메달의 숫자를 이제 보여주는 차트인데, 이 나라가 있으니까 국기를 그려주면 모양이 조금 더 시각적으로 좋겠죠. 이런 걸 한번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. 그래서 만들어 봤습니다. 좀 쉽게 만들기 위해서. 이게 국기를 이제 그림을 다 따서 하려고 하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쉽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여기 주소를 가주시고요. 어, 예제 데이터가 두 개가 있는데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. 첫 번째 예제는 나라 이름이 있고 코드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메달, 금메달, 은메달, 동메달이 있고 그 그에 해당되는 카운트가 있죠. 그래서 이제 이걸 뭐 그냥 이렇게 하면 여기 보입니다. 이제 여기 나라 이름이 차트에 표시될 나라 이름이에요. 우리가 익숙한 나라 이름이고요. 컴퓨터는 요걸 코드로 인식합니다. 그래서 코드를 적어줘야 됩니다. 이 두 개가 있어야 되고, 메달은 이제 막대기의 색깔, 색깔이 이제 메달로 나타나니까 이게 있어야 되고, 이 막대기 크기 나타내는 여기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. 막대기가 만약에 하나밖에 없다, 나라별로 뭐 인구수 하나밖에 없다 그러면 이거 하나만 여기다가 뭐 population 딱 이렇게 쓰시고 그냥 하나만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만드시면 되고, 옵션은 되게 간단합니다. 색깔 바꾸는 거 여기 하나 있고, 뭐 제 건 다 이게 또 통일됐기 때문에 금방 이해하실 겁니다. 색깔 바꿀 수 있고, 얘가 조금 느려요. 왜냐? 인터넷, 이 국기를 다 인터넷에 있는 걸 다 끌어와야 되기 때문에 좀 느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flip, reverse color는 요 색깔이 순서가 이제 바뀌는 거고, 플립은 이제 가로막대를 세로막대로 만드는 겁니다. 엑스와이 축이 바뀌는 거죠. 근데 이제 이렇게 되게 버리면 이 나라 이름들끼리 막 겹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나라 이름 같은 경우에 길어서 그냥 가로로 보는 게 더 좋습니다. 그다음에 여기, 여기 보면 이게 그레이잖아요. 클래식 하게 되면 이제 여기 색깔이 없는 뭐 그런 게 되는 거죠. 미니멀이나 이런 거. 그래서 이걸 피디에프로 다운받아서, 아니, 피디에프로 다운받을 수도 있고 피피티 파일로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각각 좀 더 추가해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example 이는 어떤 거냐? example 이는 어, 자료가 다릅니다. 나라 이름이 있고 코드가 있고 이 숫자가 두 개 있어요. 요, 요, 요 차트에 그려지는 건데, 이게 어떤 거냐면 나라 이름은 이제 볼 수 있는 거고, 요 코드가 중요하겠죠. 그 다음에 프로덕트, 이게 엑스축, 이게 와이축으로 바뀝니다. 이게 엑스축, 와이축으로 해서 이렇게 마, 만들어지는 거예요. 산점도 같은 거죠. 산점도. Scatter plot인데 엑스축과 와이축으로 나라가 있는 거죠. 예를 들면 뭐 국민 총생산, 그리고 이거는 또 뭐 인구수 뭐라든지, 뭐 옛날에 이거, 이걸 만들게 된 게 이제 노벨상 뭐 초콜릿 초콜릿 소비량과 그 노벨상 개수 뭐 이런 게 차트가 있었잖아요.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그때 있던 차트를 보고서 어, 그걸 만들어 봐야겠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이, 이 차트를 이제 만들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국기를 이용해서 바와 scatter plot을 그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사실 국기를 이용한 차트가 이번 이 책에는 세 개가 나옵니다. 어, 지금 소개한 게 요거고요. 그 다음에 nation, nation scatter plot은 똑같은 것처럼 보이지만 요거는 어떻게 다르냐면 이, 이 국기의 크기를 달리할 수 있어요. 뭐 그 다음에 또 요걸 잘 이용하시면 뭐 다른 사진 같은 거를 예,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. 사진을 이렇게 scatter plot에 넣을 수 있어요. 국기뿐 아니라 그런 것들이 다 있고, 그 다음에 이건, 이건 테이블을 표에다가 어떤 그 뭐 숫자나 글자를 쓰는데 이때 국기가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하는 그런 결과 도구입니다. 그래서 이걸 딱 그대로 어 이거를 카피해서 엠에스 워드 붙이면 바로 표가 이렇게 쉽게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국기를 이용한 것이 이렇게 차트가 세 개가 이번 새, 새 책에는 반영될 겁니다. 제가 새 책이 이게 좀 약간 뭐 출판사가 좀 너무 바쁘다 보니까 늦어지는 바람에 제가 이제 그냥 책이 나오기도 전에 동영상으로 미리 소개하겠습니다. 뭐 저도 뭐 너무 심심하고 요즘 유튜브 많이 안 올려가지고 어 기다리시는 분도 있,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책이 나오진 않았지만 되는 대로 소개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